주류상의 회계 처리를 보도록 할게요. 우리 맥주를 구입해 왔어요. 맥주 구입했을 적에 우리 상품으로 회계 처리했다고 가정하면 이것에 대해서 지금 얼마로 주고 사왔어요? 11,000원 주고 사왔죠. 이때 맥주 구입했을 적에 우리 매입세액을 부가세 대급금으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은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가세 대급금은 나중에 돌려받습니다. 그 다음에 맥주를 판매했을 경우 어떻습니까? 우리 상품 매출 15,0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부가세 예수금이 나타나는 거죠. 1,500원, 즉 공가의 10%를 더 거래 징수하는 거예요. 따라서 차변에 현금 16,500원을 받았어요. 그런 다음에 주류상 입장에서 이제 부가세를 신고한다 이렇게 가정하시면 부가세 대급금은 자산, 부가세 예수금은 부채가 되는 거죠. 결국 우리 부가세를 납부해야 돼요. 즉 매출세액하고 매입세액을 차감하니까 500원에 대한 부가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가세 대급금은 어떻게 합니까? 부가세 예수금은 대변에 있던 것을 차변을 해갖고 제거시키죠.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금은 어떻게 합니까? 대변을 해갖고 제거시켜요. 결국 매출세액은 부가세 예수금, 매입세액은 부가세 대급금으로 회계 처리해요. 그리고 요 차액에 대해서 납부세액은 어떻게 사업자 관할세무서에 납부하는 회계 처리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매입세액일 때는 부가세 대급금, 매출세액일 때는 부가세 예수금으로 처리한다는 거. 부가세 대급금은 유동자산, 부가세 예수금은 유동부채가 되는 겁니다.